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제가 전에 제 MBTI 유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ISFP 유형이에요. 그 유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현실적이고 좀 다른 사람 도와준 것을 좋아하고 공감을 잘하고 대신에 비판적인 것을 좀 힘들어하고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것도 좀 힘들어한다. 이런 성향이에요. 이 성향에 대한 직업이나 진로에 대해서 나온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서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직업이 사회복지사예요. 그런데 직장 생활 하다 보니 다른 유형의 직원들도 많이 만나게 됐고요. 그분들도 사회복지사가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또 제 자신이 사회복지사 적성에 잘 맞나 의심될 때도 많이 있었어요. 사회복지 업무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영역이 방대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한 것을 토대로 어떤 성격이 사회복지사 적성에 잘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먼저 사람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면 사회복지사가 적성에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업무가 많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사례관리자가 사례관리를 하는데 사람에게 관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면 사례관리가 잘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아이가 멍이 들어서 왔어요. 그런데 좀 사람에게 관심이 많고 이 아이에게 관심이 많으면 이 멍이 어떻게 생겼어? 너 무슨 일 있었어? 누가 때렸어? 어디 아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관심을 많이 나타낼 수도 있는데요. 그걸 토대로 또 사례관리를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에게 관심이 별로 없어서 멍이 들었거나 말거나 아니면 멍이 들었는지조차도 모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면 사례관리가 잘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 아이가 혹시 학대를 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에게 폭력을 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어디가 많이 아프진 않은지 이런 것을 관심 있게 봐야 돼요. 그래야지 사례관리가 잘 진행이 되겠죠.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스마트폰 중독 때문에 힘들어한다 하면은 스마트폰 중독 예방 교실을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가족끼리 봉사하고 싶어하는 가족들이 많다고 하면은 가족 봉사단을 만들 수도 있겠고요. 의미 있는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청소년들이 많다 하면은 또 그런 청소년 봉사단을 만들 수도 있고요. 한글을 배우고 싶어하는 어르신이 많다 하면은 한글 교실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주민들에게 관심이 많아야지 프로그램을 또 개발할 수도 있고 또 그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사람에게 별로 관심이 없다 하면 사례 관리를 하려고 해도 할 게 별로 없어요. 그 대상자분에 대해서 뭘 아는 게 있어야지 개입할 것도 있는 거잖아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해도 어떻게 진행할지 모를 때가 많아요. 대상자분의 욕구를 잘 모르기 때문인데요. 아무튼 그래서 대상자에게 관심이 많으면 좋다. 사람에게 관심이 많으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플러스 다른 사람들의 다름을 잘 이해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릴 줄 아는 사람이면 사회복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사회복지사 적성이 잘 맞다. 두 번째는요. 공감은 잘하되 냉정한 사람이에요. 사회복지사는 대상자분의 이야기를 많이 듣죠. 저도 많이 듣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듣고 공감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서 이제 아, 정말 힘드셨겠다. 아, 얼마나 그때 좋으셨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셔야 돼요. 공감이 안 돼도 그냥 말로라도 그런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거기다가 또 리액션도 중요하죠. 아, 그래요 하면서 고개를 끄덕거린다던가 아니면 뭐 얼굴 표정이라던가 뭐 감탄사라던가 이런 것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야지 대상자분들이 사회복지사를 더 신뢰해서 더 많은 것들을 말씀해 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잘 듣고 공감을 잘 해주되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대상자분 중에는 정말 힘들다고 많이 말씀하시지만 그게 거짓말일 경우도 많아요. 또 다른 기관에서 도움을 받는데도 도움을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우리 복지관에는 그분보다 더 힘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또 복지관 자원은 한정돼 있고요. 그래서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게 복지관 자원을 정말 효과적으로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사회복지사 잘 생각해야 돼요. 그러려면 굉장히 냉정하고 침착하고 신중해야겠죠. 그래서 공감은 많이 해주되 정말 냉정하고 침착하고 신중하게 잘 생각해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들이 사회복지사 적성이 잘 맞을 것 같다. 세 번째는요, 감정적이지 않은 사람이에요. 이건 다른 직종의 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절대 다혈질이시면 안 돼요. 대상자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참을 줄 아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공감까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사회복지사가 감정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스트레스가 되기도 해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제가 이제 한밤중에 자고 있는데 대상자분에게 전화가 왔어요. 근데 뭐 저는 업무 외 시간이라 전화를 안 받기보다도 혹시나 대상자에게 무슨 일이 난 건 아닐까 해서 받을 때가 많죠. 그랬는데 막 저한테 반말로 이러시는 거죠. 너 지금 내가 이 상황인데 넌 잠이 오냐? 나는 밤낮 없이 계속 이것 때문에 힘든데 넌 지금 잠이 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자다가 일어나서 그런 전화를 받으니까요. 그런데도 절대 화를 같이 내시면 안 되고 그냥 대상자의 상황에 공감을 해주셔야 돼요. 아, 어머니 얼마나 힘드세요. 아, 정말 힘드시죠. 내일 찾아뵈서 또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내일 찾아가 뵐게요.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대신에 저는 절대 미안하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안 드려요. 그냥 그 대상자분의 상황에 공감만 많이 해주는 거죠. 특히 대상자분이 화가 많이 나실 때가 있어요. 대상자분이 뭐 예를 들어 복지를 오셔가지고, 아, 우리 애는 정말 내 말을 너무너무 안 들어요. 애가 뭐가 되려고 그러는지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요. 막 그러면서 뭐 화를 많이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막 이제 저는 그 말씀에 공감이 안 될 때도 있거든요. 뭐 아이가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것은 당연할 수도 있잖아요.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그러면 우선 이제 어머니 말씀 다 들어요. 화를 다 듣죠. 그래서 공감을 해줘요. 아, 어머니 많이 힘드셨겠어요. 이렇게 많이 공감을 해주시고, 이제 어머니께서 화를 많이 내실 수 있도록 하면 그 어머니께서 화가 어느 순간 좀 누그러져요. 그 후에 제가, 아, 어머님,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아이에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말씀 주시면 어머니께서 이해하실 때도 있어요. 아무튼 대상자분이 어떻게 말씀을 하시더라도 사회복지사는 그 대상자분의 말씀에 막 휘둘리시면 안 돼요. 또 요즘에는 이렇게 녹음을 하는 기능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휘둘렸는데 그분이 다 녹음을 하거나 전화 통화 녹음을 하고 있으면 좀 나중에 힘들어질 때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침착하고 감정적으로 휘둘리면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외향적인 사람이면 사회복지를 하는데 적성이 좀 잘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내향적인 사람이라 이 부분이 많이 힘들었었고 지금도 많이 힘들어요. 저는 다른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것을 너무 싫어하는데 자꾸 발표할 일이 많이 생기니까 말이에요. 그래도 많이 하니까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아무튼 외향적인 사람이면 이 부분을 좀 어렵지 않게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대상자분 앞에서 프로그램 진행할 때도 많이 있고 행사 사회 볼 일도 많이 있고 다른 직원들 앞에서 뭐 브리핑을 할 때도 많이 있고 이러는데요. 정말 처음 진행할 때는 손에서 땀도 많이 나고 등에서 식은땀도 많이 나고 말도 더듬고 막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했었거든요. 그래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 이제는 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힘든 것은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개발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게다가 사회복지 현장에서는 낯선 사람을 만날 때가 많아요. 그게 대상자분일 수도 있고 뭐 자원봉사자, 후원자, 다른 유관기관 직원들, 거래처 직원들 정말 다양한데요. 그럴 때 외향적인 사람들은 그분들과의 관계를 잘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내향적인 사람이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니에요. 대상자분과 일대일로 만나서 상담할 경우에는 정말 진솔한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어서 그런 점도 좋을 것 같고, 침착하고 신중한 그런 성격도 사회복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사회복지사 적성이 잘 맞을 것 같다. 마지막으로는요, 꼼꼼한 사람이에요. 사회복지사가 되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꼼꼼한 거랑 사회복지사랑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정말 사회복지사야말로 정말 꼼꼼해야 돼요. 사회복지 업무가 세금과 후원금으로 많이 운영되기 때문에 이런 회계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일을 잘해도 영수증을 잃어버렸다던가, 영수증을 종이에 잘못 붙였다던가, 계산을 틀리게 했다던가 이러면 일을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거기다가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사회복지 프로그램마다 이제 사용하는 카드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담당자가 여러 개의 카드를 쓸 때도 있는데요. 그것을 잘 생각하지 못하고 아무 카드나 막 결제를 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감사 때 지적사항으로 될 수도 있겠죠. 거기에다가 대상자분이 뭘 받았다는 확인을 해야 할 때도 많고요. 또 증명서를 챙겨야 할 것도 많아요. 그래서 정말 꼼꼼해야죠. 또 전에 말씀드렸듯이 복지관에서는 보고해야 할 일이 많아요. 그래서 실인원은 몇 명인지, 연인원은 몇 명인지, 수급자 수, 차상위 수, 자원봉사자 수, 예산 결산, 이런 것들을 정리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 뭘 틀려버리면 복지관 업무 전체적으로 다 손을 봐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업무가 힘들어지죠. 어떤 경우에는 몇 날 며칠 이것만 볼 때도 있어요. 그러면 다른 복지관 업무들이 마비될 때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게 일을 해야 돼요. 저도 꼼꼼한 편이 아니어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몇 번 하다 보면 또 이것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당하다 보면 그 실력이 좀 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업무가 그리고 그 자리가 사람을 변하게 한다는 걸 제가 좀 알게 됐어요. 오늘은 제가 사회복지사 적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